배에 있는 프린팅 그림은 후라이드 치킨인가요? <laughs>
제 엉덩이 보실래요?
<laughs> 여기 굉장히 고품격 누나 방송 아니었어요? 이런 방이었어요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고품격 누나 방송 맞아요.
바지를 안 입었어요. 아니요, 아니요. 똥꼬 바지인 거예요. 서양님, 가끔 본인이 아이돌인 걸 잊으시는 것 같아요. 가끔 제가 아이돌인 걸 잊는 게 아니라 가끔 제가 아이돌인 거를 떠올려요. 아, 뭐야! 아, 튕겼어. 아, 짠! 다시 맞고연. 아, 이제 엉덩이 적당히 보여줘야겠다. 또 튕길까봐. 하루 종일 엉덩이 보여주려고 그랬는데. 왜 이렇게 엉덩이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 거야? 맛있잖아요. 쫀득하고. 거봐, 금세 또 아이돌인 거 잊었어.
아이돌 자각하기.